넥시 무선 MHL 동글의 초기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. 동글 측면의 리셋 스위치를 약 5초간 눌러주시면 영상에서와 같이 화면이 깜빡이며 진행됩니다. 연결이 원활하지 않는 경우나 사용 중 에러 발생 시 초기화가 필요한 경우가 있을 수 있으므로 영상을 참고하여 초기화해 주시면 됩니다. 화면이 완전히 꺼진 이후 초기 상태로 재부팅이 진행됩니다. 재부팅 시 Initializing Please Wait란 메시지가 화면에 표시된 이후 초기화가 완료가 되며 스마트폰과 재연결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.